안녕하십니까, 대표님.
네, 안녕하세요.
먼저 리버트리는 어떤 회사인지 소개 부탁드릴게요.
어, 저희 리버트리는 어, 유통 판매를 위한 일반 도서거 정보가 아니고요. 국제 표준의 도서 목록 분류 마크라는 정보를 실시간으로 자동 생성하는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으로 도서관에서 검색, 수서, 정리, 복본조회, 관리, 목록 생성 등 어, 도서관과 사서분들이 해야 될 굉장히 많은 업무들을 어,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어, 그래서 실시간으로 자동 생성해서 도서관에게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생각해보면은 제가 중학교 시절부터 십 년간 어, 저희 아버지의 해외 도서 판매업을 도왔던 경험을 바탕으로 저희 기업을 설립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설립 전에 이 분야가 얼마나 어려운지 알기 때문에 육 년간 여섯 개국의 도서 정보를 어, 데이터로 수집하고 어, 구입하기 시작을 하면서 사업을 준비를 한 사업이고요. 어, 청년 창업사관학교를 통해서 어, 피벗을 하면서 사업화를 어, 시작하게 되면서 이때 저희가 저희 최고 기술인 어, 실시간 마크 자동 생성 시스템 개발을 해서 지금 현재는 마크 정보로는 세계 일 위의 보유량을 보유하고 있는 기업으로 어, 되었습니다.
리버트리의 핵심 기술에 대한 자세한 설명도 부탁드릴게요.
음, 아, 저희의 핵심 기술은 총 두 가지로 나뉘어요. 어, 첫 번째 말씀드리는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두 번째의 어, 기술을 응용하는 기술로 나뉘는데요. 어, 첫 번째는 여섯 개국의 출간 예정 목록을 어, 최신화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제품이 생각해보면 출시 전에 스펙, 내용, 광고 등을 이제 활용을 해갖고 이제 보여주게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를 여섯 개국의 도서 정보를 수집 구입해갖고 어, 두 번째 핵심 기술에 적용하기 위해서 수정, 가공, 알고리즘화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기반으로 해서 두 번째 일반 유통 판매를 위한 저희가 일반 도서 정보라고 불리는 그 정보가 아니고요. 어, 디디씨, 케이디씨, 일반인 분들이 어, 생소하게 들리시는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도서관이 반드시 필요한 마크를 자동 생성하는 기술입니다. 어, 이는 한국하고 미국, 일본에 등록됐고요. 그리고 나머지 다섯 개국의 등록이 진행 중에 있는 기술로서 어, 기술력 평가로는 triple A를 어, 받았습니다.
그래서 본 기술은 어, 일반 도서 정보를 형태소 분석, 인공지능, 빅데이터를 활용해 갖고 알고리즘화한 것인데요. 어, 보통 국제 표준에 대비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정확도를 보유하고 있고, 이를 일 년간 검증하여서 사용하고 있는 도서관의 재계약률이 어, 오 년간 백 퍼센트를 유지할 수 있는, 어, 했었던 이런 기술입니다.
기술을 고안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될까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는 그 해외 도서 판매업을 중학교 때부터 아버지를 이제 도왔어요. 그래서 이십 년 전부터 어, 부친께서는 이제 보통 도서를 사고 판다는 개념으로 책을 수입해서 판매하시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 도서관에게 도서 목록을 작성해서 줘야 되는 어, 이유와 어, 그 근거를 제가 어, 직접 어, 중학교 때부터 행했습니다. 그래서 이를 어, 도서관에서는 수서와 정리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어, 즉 도서관은 도서관리를 위해서 도서관의 표준 목록 분류를 반드시 해야 된다는 것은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최근에 예를 들어서 최근 뭐 챗 지피티 되게 유행하잖아요. 어, 수집, 학습, 처리를 필요로 한다는 것을 저는 한 오 년 전, 육 년 전부터 어, 컨텐츠를 위해서 그런 방식을 준비해야 된다고 어, 확신을 해서 일을 어, 계속 해, 해, 실행하고 있었던 예, 분야입니다. 그래서 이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인공지능, 빅데이터, 형태소 분석, 어, 분석, 알고리즘학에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단, 어, 기업이 살아남기 위해서는 매출이 발생해야 되잖아요. 어, 그래서 저희가 비투씨 사업을 사실은 너무나도 하고 싶었는데, 어, 기업이 살아남아야 된다는 그런 안정성이 저는 먼저라고 생각을 해서 비투비와 G를 위해서 기술을 구십 퍼센트 집중을 해서 고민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명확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어, 도서관장 출신분 두 명을 영입해서 기술의 안정성과 미래성 그리고 현실성에 집중해서 이 기술을 어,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리버트리가 보유한 기술의 차별화된 강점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보통은 뭐 네이버나 대형문고나 이런 데 가시면은 어, 책 제목, 뭐 저자, 가격, 뭐 출판일 뭐 이런 정도의 정보를 보시게 될 거예요. 이러한 도서, 이러한 정보들을 저희는 일반 도서 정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하지만 도서관은요, 어, 생각보다 그냥 대출 반납하는 곳이 아니에요. 배가, 수서, 정리, 전자관리, 기증, 마크 등 어, 진짜로 일반인들은 알 수 없는, 보이지 않는 굉장히 많은 일들을 사서분들이 하고 계세요.
음.
그래서 사서는 한 권의 도서에 대해서 어, 분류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도서관이 해야 되는 목록도 작성해야 돼서 어, 이것을 어, 백의 자리 숫자와 그 다음 소수점으로는 다섯 자리의 숫자까지 굉장히 상세하게 분류를 합니다. 어, 그래서 문헌정보학과를 졸업하신 분이라고 하더라도 도서관에서 많은 업무를 하시지 않는 한은 이 마크 정보에 대해서 어, 생성이나 수정이나 이런 것을 하실 수가 없, 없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아까 말씀드리신 두 가지 기술을 활용을 해갖고요. 책이 벌써 출간되기 이전에 마크를 생성해서 한 권당 평균 삼십 분 정도의 시간이 소요되거든요. 어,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어, 얼마나 많은 책들이 출간되느냐 생각해 보면 하루에 한국에서만 사백 권, 전 세계는 약 일만 권의 도서가 출간돼서 이 도서를 목록으로 바꾼다, 마크 정보로 바꾼다, 이것이 불가능했었습니다. 근데 저희는 이것을 시-, 아까 말씀드린 실시간으로 자동 생성하는 기술을 통해 갖고요. 어, 실질적으로 사서에게 중반복되는 작업들을 아예 해소시켜주는, 어, 환경을 저희가 이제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께서는 저한테 이런 질문 해주시더라고요. 어, 그럼 사서 직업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어, 사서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 일반 분들이, 어, 무슨 뭐, 어, 운동하는 책, 경영책 어디 있어요?
어, 네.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근데 외국 같은 경우에는 어, 경영학 중에서 회계 쪽에 어떤 부분에 대해서 저는 책을 보고 싶습니다.
네.
그 책을 소개시켜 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보통은 책에 대해서 다 알지 못하면 소개를 못 시켜주죠. 이것을 갖다가, 어, 전 세계에서는, 어, 선진국에서는 전문사서라는 명칭을 씁니다. 즉 한국에서도 저희 것에 대한 중반복 시간을 없애면은 전문사서 육성 양성에, 어, 힘쓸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 줄 수 있다는 것이 추가적인 저희의 강점입니다.
네. 어, 그럼 보유한 책 이외에도 모든 책을 검색할 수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아마존과 밀리의 서재, 뭐 네이버 등 좀 대기업과도 견줄 수 있을 만한 정도의 수준인가요?
네. <clears throat> 어, 우선 국내에서는 저희 회사와 견줄 수 있는 기업은 없습니다.
음.
뭐 지금 말씀하신 기업들 또한 어, 그 중에 한 곳은 저희에게 어, 도서 정보를 구입할 수 없겠느냐라는 어, 미팅도 할 정도입니다.
어, 이유는 국, 어, 저희 국내 시장보다는 더 큰 여섯 개국 아니면 전 세계 국가의 도서 정보를 저희는 보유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국내 대형 기업들이 도서 정보와 마크르 정보를 위해서 어, 음, 저희에게 미팅을 어, 두세 번 차례, 두세 차례 정도 어, 미팅을 했었습니다. 단 말씀하신 아마존의 경우는 저희 리버트리보다 더 많은 국가의 도서 정보를 보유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아마존의 구십 퍼센트 정도의 어, 도서 정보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근데 단 이것은 일반인이 필요하는 도서 정보일 때 카운팅이에요. 유통 판매를 할 때 카운팅이고요. 어, 저희 리버트리는 공익적으로 도서관도 사용할 수 있는 도서 정보, 아까 말씀드렸듯이 마크를 기반으로 하는 도서 정보가 있기 때문에 이것으로 카운팅을 한다면 저희가 세계 일 위의 정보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음, 마크 시스템은 도서관과 도서관리 시스템이라고 하셨어요. 네, 마크와 마크 자동 생성 서비스에 대해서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네, 이 마크를 설명하기에는 정말 이 자리에서는 설명이 굉장히 어려워요.
음.
단 말, 마크가 어떻게 생성됐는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 마크는 천구백사십 년도에 미 의회도서관에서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이를 천구백팔십 년도에 도입을 하였고요. 많은 선진국들이 이렇게 천구백 후반대에 도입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것은 뭐 우리가 알듯이 뭐 미터, 센티미터 이러한 표준입니다. 그래서 도서관의 국제 표준의 마크지만은 각 국가의 상황에 맞추어서 변화한 형태가, 어, 오늘날에 이제 나오게 됐습니다. 예를 들어서 각 국가마다 특수 분야가 있어요. 한국은 민요가 있는 다른 국가는 없죠. 그러면 이 민요에 대한 분야가 저희 한국에만 있는 분류로 이제 저희가 카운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케이오알, 코막이라고 하고요. 미국은 유에스막, 일본은 재팬막 등으로 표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마크라는 어, 기준을 잡은, 미국에서 기준을 잡은 기준에다가 각 국가가 추가적으로 분야를 어, 이제 업데이트를 한 거죠.
음.
그래서 마크는 한 이미지로 담을 수 있는 간단한 분야가 아니어서 자세한 설명은 여기까지 이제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 어, 마크가 없으면은 책이 백만 권이 있든 천만 권이 있어도 마크가 도서관에 존재하지 않으면 책꽂이에 꽂을 수 없을 정도로, 아, 꽂을 수가 없습니다.
네. 음.
그래서 마크는 책보다 어쩌면 더 중요한, 도서관에서는 더 중요한, 어, 목록이 정보가 되겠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 저희의 실시간 마크 자동 생성 시스템은요, 어, 뭐 많이 말씀드릴 게 없고, 그 마크를 생성하는 사람들의 업무 시간을 구십 퍼센트 정도 줄여주고요.
음,
어, 보통 전문 사서 한 분의 그 연간 비용이 드는 인건비의 한 오분의 일만 비용을 저, 그 제공을, 아, 비용을 하시면은, 어, 저희 것을 사용할 수 있고, 어, 약 일억 종의 논문까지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음,
그리고 뭐 한 권당 삼십 분 정도 걸린 것을 책 뒤에 바코드 아이에스비엔 넘버가 있거든요.
네.
그것만 찍으면은 단 일 초 만에 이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고요. 이제까지 그렇게 사서분들의 고급 인력분들이 타이핑으로 치고 계셨는데 이 모든 것을 자동화할 수가 있습니다.
음. 그럼 도서관 사서분들 업무나 시스템에도 엄청난 효과를 가져다 줬을 것 같아요.
어, 저희 것을 사용하고 나서 어, 도서관, 한국 도서관 상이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 저희 것을 사용하고 나서 이천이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매년 저희 것을 신규로 쓰고 나서 다음에 한국 도서관상을 받은 기업들이 삼 개년 연속으로 어, 탄생을 했습니다.
음, 음, 음,
성공 사례가 있습니다. 어, 과거 도서에 대한 정리도 필요하고요. 매일 출간되는 신간 도서의 양을 사서분들이 하루하루에 하기가 사실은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어, 사서분들이 삼백육십오 일 동안 해도 모자르는 시간에 어, 로봇이 할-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로봇이 하다 보니까 어, 타이핑으로 하는 그 도서 기입에 대한 업무 실수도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지금 생각해 보니까요, 어, 그 설거지 빨래 매일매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식기세척기, 세탁기 사용하다가 손빨래 할 수 있겠습니까?
네.
어, 이렇게 이 정도로 어, 그 도서관 사서분들은 굉장히 업무의 효율적인 효율성을 굉장히 몸으로 느끼시고 계십니다.
음. 그러면 이제 다른 분야로의 확장성도 있으실까요?
어, 확장의 꿈과 그 다음에 준비는 어, 몇 년 전부터 했습니다.
음, 음,
근데 지금 현재 비투비에서 매출이 백 퍼센트 달성 중에 있거든요. 어, 근데 잘 생각해 보면은 실계약자는 도서관이지만 도서관을 그 저희 시스템을 사용하는 실제 이용자들은 일반인 이용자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것에 대해서 어, 지금 카운팅을 하였고요. 생각해 보니까 이제까지 누적 사용자가 천오백만 명 되더라고요. 어, 한국의 지금 현재 인구, 전체 인구의 이십구 퍼센트나 되는 분들이 저희의 존재는 모르지만 저희 시스템을 사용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비투씨 사업이나 비투지 사업 분야에 어, 아이디어가 있지만은 어, 지금 현재 제 머리하고 어, 제 피씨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이 사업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비투비 사업의 어, 준비와 점유율을 완전히 높인 이후에 어, 팁스나 해외 투자사나 국내 투자사들의 굉장히 좋은 파트너분들을 만나서 어, 확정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음, 네. 그럼 광주시와 지금 광주 창조경제혁신센터가 진행하는 accelerating 프로그램에 참여를 하셨어요.
네.
앞으로는 좀 어떤 지원을 받게 될 것 같으세요?
어, 보니까 저는 광주 창조경제혁신센터 발표하고 나서 저는 굉장히 신뢰감이 많이 갔어요.
음,
거기 계신 심사위원분들도 굉장히 저희 기업에 대해서 먼저 사전조사를 하시고 굉장히 좋은 질문들을 이제 해주셨습니다.
음, 음,
그래서 보면은 굉장히 그 체계적으로 지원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그 중에서 선정에 대한 그, 그 해외 바- 해외 진출에 대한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아마 받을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것을 받을지 저는 뭐 완벽하게 모르겠습니다.
음,
근데 기술 평가, 시장 조사, 컨설팅, 뭐 유사 특허 조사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사실은 저도 이런 거 하고 싶었거든요. 근데 현실적으로 인력이나 비용 문제들로 하지 못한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들을 광주 이번 넥스트 레벨에서 어, 지원을 받게 될 것으로 보여지고요.
음.
어, 다른 지원분, 다른 지원은 어, 계속 accelerating 받으면서 어떤 지원이 필요한가, 필요한 지원들만 이제 받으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그럼 지금 선배 기업인으로서 후배 창업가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이거는 진짜로 제 마음에서 우러나는 것들인데요.
음,
어, 저는 시드 단계에서 투자를 중단했어요.
음,
어, 비투씨가 아니고 저희는 비투비이기 때문에 어, 속도전이라고 생각하지 않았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어, 내 말이 맞다, 내 우리 사업은 이러한 방법이 맞다라는 것을 결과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정말로 기획하고 어, 정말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뭐 다른 분들도 많이 했겠지만요. 근데 저는 건강이 망가질 정도로 제 건강이 망가지는 줄도 모르고 그리고 망가지는 줄 알았지만 그것을 불구하고 저는 일만 하다가 어, 팁스 진행 중에 번아웃이 와서 그 팁스를 어, 포기하는 사태까지 발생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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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저는 후배 창업가 분들에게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 무조건 건강을 지키라는 거예요. 어, 지금 상태에서는 자기 자신의 건강도 지키지 못하는 사람이 세상을 변화할 수 있는 힘이 있을까? 지금 생각해보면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다만 이 건강을 지키라고 하니까 뭐 조금 쉬라는 얘기일까? 취미를 하라는 것일까? 뭐 그런 게 아니고요. 그 예를 들어서 뭐 자기 자신 주변에 소중하게 여기는 부모님이나 지인분들께 맛있는 거 사드리고 그다음에 좋은 거 선물하고 뭐 이렇잖아요.
음.
이때 나의 건강을 위해서 비타민이라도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가지면은 어떨까라는 이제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럼 향후 계획과 목표에 대해 조금 듣고 싶습니다.
어, 저는 사실 향후 최종 목표가 엄청나게 큽니다. 작지 않더라고요. 얘기해 보니까. 어, 그래서 지금 현재는 비투비지만 비투씨로, 그다음 비투씨에서 비투지로 사업의 확장 계획이 있습니다. 어, 이를 저는 칠 단계로 벌써 계획을 어, 상세적으로 나눠놨고요.
음.
지금 현재는 이 단계의 돌, 이 단계를 돌파 중에 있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칠 단계를 진행하면서 국내 해외 대기업분들과 그다음에 단체, 그다음에 재단 등과 협업을 진행할 계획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뭐 지금 현재는 보안, 스마트 도서관, 큐레이션, 출판업 등 다양한 확장이 발생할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리버트리의 계획과 목표에 함께 동행할 수 있는 멘토와 투자사를 만나는 것이 더 큰 목표가 되겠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